안녕하세요. 돈쫄부동산TV의 윤종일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청도 화양에 위치한 전원주택 급매로 진행되는 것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앞에 보이는 전원주택인데 이곳은 화양읍 고평리입니다. 이곳은 대구에서 팔조령 지나서 금방 옵니다. 한 7, 8분 정도 하면은 도착이 되고 청도 IC에서도 오는데 10여 분 정도 하면은 도착이 됩니다. 청도군에서 이 고평리 쪽으로는 전원주택 육성지로 지금 성장을 시키고 있는 그런 지역입니다. 남향을 바로 보고 있고 방이 두 개입니다. 철근 콘크리트로 지어졌고요. 물론 연식이 오래되어 가지고 수리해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금액을 싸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1억 6,800만 원에 진행하고 있고 접근성이 좋습니다. 도로 사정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공부상에는 주차장이 없지만 주차될 수 있는 공간도 확보가 되어 있고 앞에 텃밭이 있고요. 그리고 옆에 이 감나무인데 감나무 옆에는 건천이 실개천이 있습니다. 조그맣게. 그래서 비가 많이 내리면은 냇물이 흐릅니다. 그런 힐링할 수 있는 그런 부분도 있습니다. 딱 보시면은 가성비 좋다라는 느낌이 드실 겁니다. 현장 영상 보시겠습니다. 청도 화양 고평리에 위치한 오늘의 전원주택입니다. 진입도로가 되어 있고요. 이렇게 이곳은 청도군에서 전원주택 단지로 이렇게 많이 권장하는 지역입니다. 접근성이 굉장히 좋습니다. 대구에서 오기도 편하고 청도 IC에서 한 10여 분 정도 오면은 아주 쉽게 닿을 수 있습니다. 도로 사정이 굉장히 좋습니다. 남쪽을 바라보고 있고요. 앞쪽에 텃밭이 잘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 감나무 밑으로는 건천이 있습니다. 실개천. 평소는 이렇게 마른 또랑인데 비가 오면은 시냇물 소리가 좋고요. 이쪽에 감이 참 맛있게 많이 주렁주렁 달립니다. 개울을 활용하셔도 좋고요. 이렇게 텃밭을 활용하면서 전원 생활을 즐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컨하우스로 이용을 하셔도 좋고요. 방이 두 개다 보니까 세간살이가 많으면 조금 곤란합니다. 이곳은 계획관리지역입니다. 계획관리지역. 그리고 남향을 바라보고 있고요. 힐링하기가 좋습니다. 주위에는 혐오시설이 없어요. 이렇게 고만고만한 전원주택들이 이렇게 모여가 있습니다. 단지로 개발했던 주택인데 99년도에 지어졌습니다. 그래서 리모델링이 필요합니다. 리모델링이 필요해서 금액을 저렴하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내부 한번 보시겠습니다. 내부에는 이렇게 들어가면은 그렇게 면적이 크지가 않습니다. 조망은 좋죠. 주위에 빙 둘러보면은 조망이 좋습니다.
그리고 방충망 요렇게 해서 들어가게 되면은 신발장 놓는 공간이 있고요. 누차 말씀드리다시피 리모델링 하시면은 정말 격이 올라가는 그런 전원주택이 될 것 같습니다. 철근 콘크리트로 지어졌고 이곳은 청도 고평리는 땅값 자체가 비쌉니다. 땅값 자체가. 이렇게 거실이 안쪽으로는 또 주방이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총 방은 2개고요. 화장실은 1개입니다. 욕실 화장실이 1개. 이렇게 방입니다. 농을 두고 사용을 하셨는데 주인분께서도 지금 세컨하우스로 이용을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일주일에 하루 이틀을 이곳에서 오셔가 지내시고 또 나머지 시간들은 도심지에서 보내시고 계십니다. 욕실입니다. 이렇게 세컨하우스로 이용하셔도 되고요. 상주용 주택으로 이용하셔도 됩니다. 세간살이가 그렇게 많지 않으면 이렇게 보시면은 수리가 필요하다라는 느낌은 드시죠. 이렇게 테라스를 또 꾸며가지고 쉴 수 있도록 만들어 두었습니다.
전원주택 육성지역에 위치한 전원주택 급매에 관한 세부 내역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거래 형태는 매매입니다. 면적은 대지가 276제곱미터입니다. 연면적이 67.79제곱미터, 건축면적 71.62, 전용면적 65.79입니다. 평수로 계산하면 3.3을 나누시면 됩니다. 그러면 대략 연면적이 한 20평 정도 되죠. 층은 지상총 1층, 지하는 없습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입니다. 중개대상물 종류는 단독주택으로서 주구조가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지어졌습니다. 총 주차는 공부상 0대고 실제로는 주차 가능합니다. 사용 승인일이 99년도 12월 29일입니다. 난방은 기름보일러를 사용을 하고 있고요. 관리비는 그 실사용한 비용 납부하시면 되고 입주는 즉시 입주 가능합니다. 방 2개, 욕실 1개. 방향은 거실 기준 남향이고 상수도 되어 있고 정화조 매립이 되어 있습니다. 소재지는 경상북도 청도군 화양읍 고평리에 위치합니다. 가격은 1억 6,800만 원입니다. 현장 보실 분 전화 주시고 다양한 매물 확보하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